거울을 보는데 목 한쪽이 부어있는 느낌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샤워하다 목에 딱딱한 혹이 만져진 적은요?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죠. 감기 때문이겠지. 림프선이 부었나 보다. 하지만 이건 꼭 기억하세요. 갑상선암은 통증 없이 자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이런 정보 유익하셨다면 지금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관심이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습니다. 특히 다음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꼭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. 첫째, 목 한쪽이 만져질 정도로 부어있다면. 둘째, 혹이 만져지는데 통증은 전혀 없다면. 셋째, 목소리가 이유 없이 쉬거나 변하고 있다면. 갑상선암은 초기에는 불편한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더 조용히, 더 깊게 자라납니다. 조기에 발견하면 오 년 생존율이 구십팔 퍼센트를 넘지만 늦게 발견하면 전이될 수도 있습니다. 좋아요 한 번이 한 생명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짧은 의학, 긴 생명. 짧게 보지만 오래 기억될 이야기들.